안녕하십니까, 팬타주식티비입니다. 제 채널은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 및 내일 관심 종목을 찾고 그 대장주를 가지고 어떻게 매매했는지 보면서 주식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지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채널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화요일이고 장이 끝난 지 팔 분 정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지수부터 보시면은 다행히 지수가 오늘도 양봉을 그려준 모습이에요. 저번 주에 반등을 시작하고 나서 좀 더 올라주는 모습입니다. 그런데 오늘 좀 다른 모습은 지난주까지만 해도 오를 때 좀 강한 대장주 종목이 안 보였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대장주가 좀 나와준 모습이었어요. 지수는 어 지금 상황에서는 거래하는데 좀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지수는 이렇게 보고 종목들 보실게요. 우선 제가 오늘 거래했던 종목은 여기 삼성제약부터 덕성까지 거래를 했습니다. 이 종목들을 어떻게 거래했는지는 저녁 여덟 시에 라이브 시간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대장주 후보로 삼보산업이랑 넥스트아이를 같이 한번 좀 보자 했었는데 삼보산업이 상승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삼보산업은 대장주가 됐고 넥스트아이는 단기거래에 걸렸더라고요. 그래도 같은 테마주이기 때문에 같이 놔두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오늘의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래대금 상위에서 조회 누르고 천원까지 내리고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중공업, 두산중공업이 제가 실질적인 대장주가 됐다고 했는데 오늘 살짝 음봉이 나왔는데 좀 더 길게 긴 음봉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종목은 떨어지기 기다려 보겠습니다. 덕성, 오늘 윤석열 관련주들이 많이 좀 올랐죠. 덕성은 아직 이 고점을 뚫어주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덕성은 후보군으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NE능률, NE능률도 윤석열 관련주인데 이 종목이 상한가를 갔죠. 이 종목도 덕성이랑 같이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투자증권은 D에서 나온 모습이고, 대한전선도 오늘 음봉이 살짝 나왔는데 좀 더 떨어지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서연, 서연은 좀 D에서 나온 모습이고, 웅진, 웅진이 D에서 나온 상태에서 지금 고점을 돌파해줬어요. 하지만 웅진도 또 윤석열 관련주죠. 이 종목도 같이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지이티에스가 지금 계속 상승을 하고 있네요. 이 종목은 떨어지면은 절반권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가방 컴퍼니는 갭 뜨고 밀려버렸네요. 신성통상, 신성통상이 오늘 천오백 터지면서 양봉이 나와줬는데 이 종목도 조금만 더 가면은 여기를 뚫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신성통상도 후보군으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왜 올랐는지는 한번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삼성제약은 D에서 나온 부분이었고, 대원전선, 대원전선이 오늘 천오백억이 터지면서 고점을 돌파해주면서 상한가를 갔는데 이 종목도 뭐 때문에 상한가를 갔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이게 전기로 간 건지 윤석열로 간다는 말도 있고 어쨌든 차트상 자리가 좋기 때문에 대장주 후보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토박스코리아도 꼬리를 너무 길게 달았고, 한국전자인증, 한국전자인증이 오늘 빠르게 천억으로 상한가 갖고 고점을 돌파해줬어요. 이 종목도 대장주 후보로 놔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천억이네요. 오늘 저만의 대장주는 삼보산업이 대장주가 됐고, 그 다음에 대장주 후보로 윤석열 테마로 NE능률, 덕성, 웅진을 한번 좀 지켜볼 거고, 개별주로 신성통상, 대원전선, 한국전자인증 이 세 종목도 내일 좀 보고 대장으로 할지 말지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계속 지수가 여기에서 반등이 나올 때 이렇게 상승으로 돌리기보다는 그냥 하락장에서 기술적인 반등으로 봐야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제가 여기서 위로 쭉 가게 되면은 거래량이 나와주던지 아니면 대장주 종목들이 좀 많이 나와줘야 된다 했는데 오늘 대장주 종목들의 후보군들이 좀 많이 나와줬습니다. 지금 오늘까지만 봤을 때는 여기에서 하락을 하더라도 다이렉트로 깨고 내려가는 것보다는 하락을 했다가 다시 올라갈 것 같은 그림을 그려줬습니다. 또 언제든지 바뀔 수는 있지만 어쨌든 오늘까지는 괜찮은 모습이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당일 대장주와 내일 관심 종목을 알아보는 팬타주식티비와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